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손쓰는 과탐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하루에 소단원 하나씩 통합과학 개념을 파헤쳐 보려고 하는데요. 이 시점에 통합과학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이제 올해 수능도 마무리가 되었고 앞으로 1년만 지나면 통합과학이 수능에 나오게 될 텐데 아직 평가원에서 제시한 수능 스타일의 통합과학 문항은 많이 없죠. 그래서 진짜 수능의 문항이 어떻게 나올지 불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특히 그 시작을 함께하는 예비 고2 학생분들이나 아니면 만약 재수를 하게 된다면 통합과학을 준비해야만 하는 예비 고3분들은 정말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내년이 되기 전에 미리 통합과학을 준비해서 그러한 고민과 걱정을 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여기에서는 통합과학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간단히 훑어만 보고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하루에 소단원 하나씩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단원 구성부터 보죠. 통합과학은 1과 2로 나뉘어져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제 생각엔 통합과학을 다른 기준으로 두 파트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초록색 파트랑 하늘색 파트로 나뉘어져 있죠. 그래서 통합과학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초록색 파트 1단원부터 4단원까지는 자연 세계와 관련해서 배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주가 처음에 만들어지고 다양한 별들과 은하가 만들어졌죠. 그리고 별들 중에서 태양계가 만들어지고 태양계 내부에 뭐 있어요? 지구가 있어요. 지구 안에서는 생명들이 싹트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생명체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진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생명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까지 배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하늘색 파트 5, 6단원에서는 이제 자연세계에 인간이 개입하게 돼요. 그래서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전자제품들의 작동 원리라던가 아니면 과학기술의 발전에 따라 여러 장단점이 나오게 되죠. 그 장단점을 배우는데 장점 같은 경우에는 과학의 유용성과 관련해서 과학이 얼마나 쓸모 있는지 관련해서 배우고, 단점과 관련해서는 최근 들어 과학 윤리가 대두가 되고 있죠. 그래서 과학기술 발전과 한계라던가 과학 윤리를 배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잠깐 옛날 얘기를 하면 기존 1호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통합과학이 2단원부터 5단원까지 이렇게 4개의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최근 2 개정때 뭐가 추가됐냐? 1단원과 6단원이 추가가 된 겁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추가된 1, 6단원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1단원 잠깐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단위 나오죠? 단위를 기준으로 주로 배운다고 보면 되는데 단위 우리 알고 있어요. 킬로그램이라던가 킬로미터와 같은 단위 있죠? 이 단위를 어떻게 쓰는지 배우게 되고 1kg이나 1km의 이 기준을 어떻게 정의하는지 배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6단원 단원명만 봐도 어때요? 과학과 미래 사회잖아요. 뭔가 기본 소양 느낌이 나죠? 그래서 내용만 읽어봐도 고개를 끄덕거릴 만한 문장이 많을 겁니다. 가볍게 공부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1단원, 6단원이 이렇게 쉽게 나온다라는 건 알겠어요. 그렇다면 통합과학에서 변별력 있게 작용하는 요소는 무엇일까 고민이 되겠죠. 제 생각엔 계산형과 퍼즐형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퍼즐형을 우리가 먼저 살펴보면 아마 눈치챈 분들도 계실 건데 이런 식으로 표를 주고요. 표 안에 여러 개의 구멍을 뚫어놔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와 같은 이러한 구멍이 뚫린 요소들을 찾아라 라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조건들을 발문해주고 이 조건들을 활용해서 표에 있는 괄호를 채우게 시키는 그러한 문항을 퍼즐형 문항이라고 합니다. 이 퍼즐형 문항은 추론 과정이 매우 길기 때문에 푸는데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린다라고 하는 단점이 있겠죠. 그래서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킬 수 있을 만한 요소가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최대한 이 개념에 익숙해져야 되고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이 문제에도 익숙해져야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렸다시피 계산형 문항이 있을 겁니다. 계산형 문항은 말 그대로 계산시키는 거예요. 주로 물리 문제에서 나오겠죠. 그래서 어떠한 공식이 있는데 이 공식을 적용을 하는 그러한 문항이 되겠습니다. 공식을 적용하기 때문에 좀 난도 높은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 난도가 높기 때문에 좀 복잡스럽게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우리는 이 복잡한 문항을 최대한 단순하게 바꾸는 노력을 해야 되겠어요. 단순하게 보는 노력을 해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공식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고 어떻게 적용하는지까지 알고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 퍼즐형과 계산형 문항으로 최대한 통합과학에서는 변별을 시킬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 퍼즐형과 계산형 문항 어느 단원에서 주로 나올까요? 여기 보면 노란색 박스랑 주황색 박스가 있죠. 노란색 박스가 퍼즐형 문항이 나오는 단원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주로 화학이랑 생명에서 나온다라고 보면 되죠. 화학 같은 경우에는 주기율표를 배우는데 주기율표의 원소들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놓고 어떠한 내용을 추론해서 이 원소들이 뭘까 추론하게 하는 문항이 나올 수 있겠고, 세포 내 정보의 흐름에서는 뭘 배우냐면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전사와 번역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전사 번역 과정에서 코돈이라고 하는 암호가 나오는데 이 암호를 추론하게 하는 문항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주황색 같은 경우에는 계산형입니다. 계산형이니까 주로 어디서 나오겠어요? 맞아요. 물리라던가 화학에서 주로 나오게 되는데 추가적으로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에서 뭘 배우냐면 DNA와 RNA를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DNA와 RNA 배울 때 염기서열이라는 것도 배우거든요. 이 염기서열이 골치 아픈 게 특정 염기 간의 비율 관계가 있어요. 이 비율 관계를 이용해서 계산을 시키는 문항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물리 문항, 중력과 관련해서 이렇게 물체가 자유낙하할 때 떨어지는데 걸린 시간 구하게 하거나 충돌과 안정장치, 여기에서는 운동량과 충격량을 배우게 됩니다. 두 물체가 이렇게 충돌할 때 충격량은 얼마인지 운동량은 얼마인지 계산시키는 문항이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산화와 환원, 산과 염기. 자, 이 부분이 중요해요. 이 부분이 통합과학에서 가장 악명 높은 문항입니다.
그래서 이 두 단원 때문에 포기하시는 학생분들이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요. 나올 수 있는 문제 유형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유형을 조금만 답습하면 충분히 정복 가능한 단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입자의 개수 변화라던가 이온의 개수 변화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등 주로 양적 관계와 관련해서 계산시키는 문항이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는 이제 또 물리 문항인데 에너지 효율이라고 해서 이거는 크게 어렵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에너지 효율과 관련된 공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된 에너지 양분에 유용하게 사용한 에너지 양을 이용해서 에너지 효율을 구할 수 있는데, 이 공식만 알면 충분히 문항을 풀 수 있게끔 낼 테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단원의 느낌을 살펴봤는데 어때요? 내용이 많죠? 그래서 이번 통합과학은 얼마나 깊게 아는지보단 얼마나 많이 아는지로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개념들을 한번 훑어보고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아까 퍼즐형과 계산형 문항을 제가 소개드렸는데 평가원에서는 과연 이 퍼즐형과 계산형 문항을 통합과학식으로 어떻게 출제할까? 한번 예시를 보면서 대화를 좀 더 나눠볼게요. 일단 퍼즐형 문항인데 퍼즐형 문항 어디에 주로 나온다고요? 그렇죠. 화학 부분이랑 생명 부분에서. 그래서 통합과학 예시 문항에서도 주로 화학 부분에서 퍼즐형 문항을 냈습니다. 퍼즐형 문항의 가장 큰 특징은 여러 조건들을 제시해주고 이 조건들을 바탕으로 기호라던가 구멍이 뚫린 부분을 추론하게 하는 문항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문항도 마찬가지로 이 A가 뭔지 유추를 하게 하고 이 A를 바탕으로 XYZ가 무엇인지 추론하게 하는 문항을 냈죠. 그리고 21번 같은 경우에도 다양한 조건들을 줬어요. 이 조건들을 바탕으로 XYZ가 무엇인지 유추하게 하는 문항을 냈습니다. 자, 이게 퍼즐형 문항의 느낌이고 계산형 문항도 가볼게요. 계산형 문항은 말씀드렸지만 물리랑 화학 부분에서 주로 출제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은 물리 부분이에요. 중력과 역학 시스템 20번처럼 낼 수 있겠고 충돌과 안정장치 18번처럼 낼 수 있습니다. 특히 18번 같은 경우에는 충돌 시간분의 충격량 이것을 이용해서 물체가 받은 평균 힘을 비교하게끔 출제를 했죠. 그래서 이 부분도 공식을 알고 있고 공식을 적용해야지만 풀 수 있는 문항이 되어 있고요. 20번 같은 경우에도 중력과 관련해서 만약에 중력 가속도가 달라진다면 A와 B의 궤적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출제를 했는데 낙하 시간 그리고 물체의 높이, 중력 가속도의 관계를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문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모두 공식을 잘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문항이고요. 다음 장에 이번에 화학 부분인데, 자, 이렇게 12번처럼 산화와 환원 문항, 24번처럼 산가염기 문항이 대표적인 계산형 문항입니다. 그래서 12번 같은 경우에는 이온의 개수 변화 보여주고 이렇게 이온의 전하량의 비율을 구해라 라고 낼 수 있겠고, 24번처럼 3염기의 부피 비율을 주고 생성된 물의 양이라던가 혼합 후 층고 온도 변화를 구해라 라고 출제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에서도 계산 문제가 나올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DNA와 RNA를 배운다라고 했고요. 특히 염기들을 배운다라고 했는데 이 아데닌, 사이토신 이 녀석들이 모두 염기예요. 그래서 이 염기들의 특정 비율을 이용해서 계산시키는 문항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니은 선지가 바로 그건데, 이 문항 같은 경우에는 이 염기 사이의 비율 관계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뉴클레오타이드의 특징을 알아야 돼요. 이 뉴클레오타이드가 인산당 염기의 비율이 1대 1대 1이라는 특징이 있거든요. 이러한 비율 관계를 이용해서 인산의 총 개수를 구하게끔 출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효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게 내지는 않을 거라고 했죠. 에너지 효율 공식, 공급된 에너지 양분에 유용하게 사용한 에너지 양, 이것만 알면은 모두 풀 수 있게 낼 거라라고 했습니다. 이 문항이 바로 그것이고요. 이 10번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또 나오니까 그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계산형 문항이랑 퍼즐형 문항의 예시였고, 제가 추가적으로 출제될 수 있는 유형을 두 가지 더 들고 왔는데, 자, 그게 뭐냐면 통합형 문항이랑 연계형 문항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까지 살펴보고 오늘 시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통합형 문항이 뭐냐면 말 그대로 서로 다른 두 단원을 합친 문항, 융합한 문항을 통합형 문항이라고 합니다. 통합과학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통합과학에서는 이 통합형 문항이 주로 나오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이 4번 같은 경우에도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 물질의 전기적 성질, 이 두 단어를 합쳤거든요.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은 뭘 배우냐면 규산형 광물을 배우고요. 물질의 전기적 성질에서는 반도체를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규산형 광물에 들어있는 규산형 사면체를 이렇게 그림으로 제시를 했고, 반도체 소자를 글로 제시를 했죠. 이러한 통합형 문항이 나올 수 있겠다. 그리고 이 문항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에너지 효율 문항이라고 초반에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1단원 시간과 공간과 합쳐진 문항이 되겠어요. 이 시간과 공간은 뭘 배우냐면 SI 접두사라는 것을 배우는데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킬로바이트, 기가바이트 할 때 킬로나 기가, 메가 있죠? 이러한 단위들을 SI 접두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10메가줄, 1킬로줄 할 때 SI 접두사가 쓰였죠. 그래서 시간과 공간 내용이 들어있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아랫발문 보시면 공급된 에너지양이 같을 때 ABC에서 생산하는 전기에너지양을 구하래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공급된 에너지양이 같으니까 공급된 에너지양을 분모에 써야겠죠? 그래서 공급된 에너지양분에 유용하게 생산한 에너지양을 구해라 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에너지 효율이죠. 그래서 이 두 단원, 1단원과 5단원이 융합해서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 이 다음 문항이 정말 잘 낸 문항이라 생각이 드는데, 일단 이 문항은 생명 시스템에서의 화학 반응에서 효소를 끌고 왔고요. 그 다음에 세포 내 정보의 흐름 단원에서 코돈을 끌고 온 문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효소 같은 경우에는 catalase라는 것을 사용했고, 여기 보면 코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코돈을 사용했죠. 코돈표를 이용해서 어떠한 아미노산이 합성되고 이 합성된 아미노산을 바탕으로 catalase가 만들어지는데, 다른 코돈이 사용될 경우에는 catalase가 잘못 만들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전혀 관계없어 보이는 두 단원이 함께 융합해서도 나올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문항이 조금 충격적으로 다가왔고요. 자, 마지막으로 연계형입니다. 연계형 말 그대로 옛날 기출 문항을 뺏긴 문항이에요. 그래서 무려 통합과학 예시 문항에서 옛날 기출 문항을 활용했는데, 자, 이 두 문항 어때요? 매우 닮아 보이죠? 왼쪽 문항은 14학년도 화학원 수능 13번 문항이고요. 오른쪽 문항은 올해 나왔던 28학년도 통합과학 예시 문항 12번 문항입니다. 뭐가 차이가 있냐면 13번 같은 경우에는 금속 양이온만을 활용했고 금속 Y와 Z를 이렇게 모두 활용했죠. 12번 같은 경우에는 모든 이온을 모형으로 나타냈고 금속 Y만 첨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평가원이 옛날 기출 문항을 참고해서 통합과학 문항을 출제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옛날에 출제되었던 물화생지 1 그리고 물화생지 2 문항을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 좋겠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주로 출제되는 유형에 맞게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퍼즐형 문항이 출제될 수 있는 단원이라면 퍼즐형 문항을 많이 풀어보는 식으로 공부를 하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퍼즐형 문항이 통합과학에서 화학이나 생명 부분에서 많이 출제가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를 염두에 두고 개념을 공부할 때 이 개념이 퍼즐형 문항으로 어떻게 출제될 것인지 예상을 해두고 염두를 해두고 공부를 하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이거 중요합니다. 질보다는 양으로. 그래서 통합과학이 내용이 엄청 많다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깊게 아는가 보다는 얼마나 많이 아는가로 실력을 그리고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과서에 있는 개념뿐만 아니라 어디에 있는 개념, 핵심 개념을 아우르는 보조 개념까지 알고 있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교과서에 나오는 핵심 개념이 있어요. 그러면 이 핵심 개념이 어떻게 해서 파생되었는지 주변에 있는 개념들을 들고 오면서 공부를 하면 좋겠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1단원에서 우리 단위를 배운다라고 했습니다. 킬로그램이라는 단위를 배우는데 여기에서 1kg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현재는 플랑크 상수를 이용해서 정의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플랑크 상수를 이용해서 어떻게 1kg을 정의할 수 있는지 이 어떻게가 바로 보조 개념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핵심 개념을 아우를 수 있는 보조 개념까지도 알아두자.
그래서 최대한 양으로 승부하는 식으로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지나간 기출도 다시 보기. 말씀드렸지만 연계형 문항이 출제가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평가원 예시 문항에 연계형 문항이 출제될 만큼 과거 기출 문항이라고 한다면 1, 4학년도부터 2, 6학년도까지 물화생지 과탐 문항들 중에서 통합과학과 관련 있는 문항들을 쭉 훑어보는 것이 필요하겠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통합과학이 어떤 느낌인지 대강 알았으니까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1단원부터 쭉 내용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오늘 내용 들으시느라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